지금 여긴 어디? CIX의 성지!
신개념 idol 버라이어티.
세계가 주목한 단 하나의 idol.
아이돌의 미래를 예언한다.
K-팝 아이돌과 K무당의 성스러운 만남.
아이돌 성지순례! 아이돌 성지순례! 아이돌 성지순례 세 번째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특히 이번 시간은 2025년 새해를 맞이해서 아주 스페셜한 아이돌과 함께 하려고 하는데요. 그럼 성지순례를 하기 위해 찾아온 세 번째 아이돌을 소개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멋짐을 장착한 초특급 아이돌 CIX 환영합니다.
성지순례 하러 왔습니다. 둘, 셋!
이넥스! 안녕하세요, CIX입니다.
너무 잘생겨가지고
심장이 뛰는 거예요.
<laughs> 삼재가 시작되는데
푸른뱀의 뱀띠거든요.
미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사우디도 그렇고.
누가 제일 먼저 결혼해요?
3년 전에 고락은 끝났고요.
중국이 보여요.
해외에서 상을 받을 것 같아요.
오, 좋아요, 좋아요.
무조건 다 잘 된다고 할 순 없잖아. 너무 세요.
너무 좋아요. 다 좋은데 뭔가를 막고 있는 느낌?
전생에 아팠어요.
그렇죠.
파파라치가 찍힌다 그래.
진짜 나오길 잘했네요.
CIX의 성지!
네, 안녕하세요. 저는 CIX 리더 BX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CIX에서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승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CIX의 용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CIX의 막내 현석입니다.
올해 재수가 좋으려는지 새해부터 <laughs> 잘생긴 꽃미남을 함께하게 되니까 왠지 오늘 제가 좋은 기운을 팍팍 받아갈 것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동안 아이돌 성지순례는 신인 아이돌들이 찾아왔었는데 CIX는 올해 데뷔한 지 7년 차가 됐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오늘 녹화하기 이틀 전에 데뷔 2000일도 맞으셨다고 하는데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그런데 프로 중에 프로인데 성지순례까지 찾아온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가 데뷔한 지 2000일이 되기도 했지만 뭔가 조금 더 성장하고 싶은 마음이 저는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앞으로 또 잘 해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도 궁금하기도 해서 이렇게 찾아오게 됐습니다.
<laughs> 제가 우리 CIX의 유튜브 채널을 보니까 2년 전에 신년 운세와 뭐 타로 관상을 보셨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런 경험이 있으시니까 이렇게 무당들과 만나는 자리가 어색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laughs> 어떠세요?
또 근데 그때 신년 운세 볼 때는 선생님이 한 분 계셨었는데 이렇게 많은 선생님들 앞에서 하려니까 좀 긴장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베테랑들이 오셨으니까 무당들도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정말 정말 차려야 돼요.
똑바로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한 방 먹을 수가 있어요.
기운들이 보통이 아니라서 오히려 우리를 막 점을 봐주는 거 아니에요?
오늘 네 분은 오늘 어떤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저는 뭔가 앞으로의 미래에 좀 어떻게 하면은 좋은 길로 풀릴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합니다.
미래.
저는 저랑 이제 저희 가족 모두가 올해부터 삼재가 시작되는데 또 동생은 또 역삼재라는 뭐 그런 게 있긴 한데 그런 거에 대해서 가족 운세를 좀 이렇게.
아, 찾아보셨나 봐요. 역삼재라는 말도 알고.
동생이 이런 거 관심이 많아요. 동생은 부러워했어요, 나오는 거. 그래서 그런 게 궁금합니다.
저도 제 미래도 궁금하고 저희 팀이 또 앞으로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해서 그런 것들 좀 많이 여쭤보고 싶습니다.
미래와 팀.
저는 또 이번 연도가 그 푸른뱀의 뭐 띠라고 들었는데 해라고 들었는데 제 뱀띠거든요. 이번 연도 어떻게 될지가 궁금합니다.
네. 2025년에 신수 같은 궁금증이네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그런데 이분들이 성지순례를 찾아온 또 다른 이유가 있다고 들었어요.
아, 네.
여러분들의 숙소에서 귀신을 본 적이 있다는데.
맞아요.
귀신 진짜.
우리가 나름 귀신 보는 무당들이잖아요.
네네.
도대체 어떤 귀신을 만나보시는지.
저희가 지금 숙소 말고 다른 지역에 살았던 숙소가 있었는데 저랑 이렇게 용이 형이 같은 방을 썼었어요. 근데 용이 형이 지금은 안 그러는데 그때 진짜 몇 달 동안 가위를 계속 눌렀어요. 용이 형이. 계속 눌렸는데 뭐 이상하다 했는데 저도 어느 날 이제 잠을 잤는데 이제 꿈에서 어떤 귀신을 봤어요. 그냥 귀신이 막 저한테 막 너만 죽인다 막 이러는 거예요. 깼는데 뭔가 이상하다 하고 이제 그 귀신의 생김새랑 이런 걸 말했어요, 형들한테. 그랬더니 이제 용이 형이 자기 꿈에도 똑같은 귀신이 나왔다고. 그러고 며칠 뒤에 이제 저는 이렇게 누워 있고 용이 형은 옆에 자고 있었어요. 근데 용이 형이 또 가위에 눌렸는데 깨면서 방금 자기 꿈에서 그때 말했던 귀신이 자기 옆에서 저를 가리키면서 웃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귀신을 본 게. 근데 그 이사하고 나서는 없었어요.
그 집에서.
그 집에.
네, 그 숙소에서.
그거 여자 귀신?
아, 긴 생머리였는데 그 얼굴은 뭔가 좀 기괴했어요.
여자 귀신.
아저씨 얼굴 뭔가 엄청 중년에 나이 들어 보이는 얼굴이었고 몸은 되게 애기 몸이었어요. 근데 흰색 소복 입고 있고.
저는 여자 아이도 봤었는데 그 아이가 막 너무 시끄럽다고 막 벽이 무너진다고 무섭다고 막 소리치고 다녔거든요, 방을. 근데 한 달 뒤에 진짜 밑에 집에서 벽을 허무는 공사를 해가지고 무서웠어요.
소름 돋아.
그 방에 있었구나.
아, 있었던 것 같아요.
무서워.
그 방에 뭔 이유가 있었겠지.
맞아요.
그럼 CIX와 함께하는 idol 성지순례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무당들의 영적 레이더를 통해 CIX의 미래를 확인하고 아이돌의 영적 프로필을 작성하는 시간. 아이돌 성지순례 제1코스 갓쓰는 프로필.
Let's go!
자, 갓쓰는 프로필에서는 아이돌 분들에게 드리는 공식 질문이 있습니다.
네.
CIX 어떤 뜻인가요?
CIX는 이제 Complete in X로 이제 미지수의 완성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팀입니다.
미지수의 완성.
네, 맞습니다.
네.
솔직히 idol 세계가 굉장히 치열하다고 하는데 CIX는 데뷔하자마자 일주일 만에 음악방송에서 1위도 했고 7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꾸준히 사랑받고 있잖아요.
네.
네네.
혹시 비결이 있을까요?
모든 아이돌분들이 똑같겠지만 팬분들을 잘 챙기기도 하고 팬분들과의 소통을 너무 잘 해가지고 오랫동안 팬분들께 큰 사랑을 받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이제 CIX에게 국내 무대는 너무 좁습니다.
맞아요.
일본, 유럽, 뭐 미국까지 18개 도시를 순회하는 월드 투어도 하셨잖아요.
네.
이 월드 투어를 하면서 해외 팬분들도 많이 만나보셨을 것 같아요. 혹시 기억에 남거나 뭐 감명 깊은 해외 팬분들이 있으셨을까요?
저희가 되게 처음 가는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많은 분들이 또 저희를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가지고 그런 부분이 항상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그리고 CIX에게 가장 중요한 소식이 있어요. 그동안 다양한 컨셉과 음악을 선보였는데 이번 컴백곡의 포인트는 뭔가요?
저희 CIX만의 스타일로 열심히 준비를 해서 나왔거든요. 그리고 약간 퍼포먼스 위주로 또 이렇게 준비를 많이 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이번 타이틀곡인 Thunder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곧 새로운 곡으로 활동을 시작하니까 과연 그 곡의 운은 어떨지, 대박을 부르는 곡이 맞을지 우리가 영검을 띄워봐야 할 텐데 그래도 또 직접 봐야 감이 오지 않겠습니까?
당연하죠.
그죠? <laughs> 그럼 CIX의 신곡 무대 박수로 청해볼게요.
Feeling it deep inside of me. Your love is like electricity. It's shocking the way you're bringing me to life. I can feel the lightning tonight. 짧은 시선 한 번에 난 잠식돼. 휩쓸려서 love at first sight. 내려온 이 혼란 속 let me fall. Yeah. Body body 비바람에 리드 가고 있어. Don't stop baby baby. 잠식하길 내게로 tonight. 단 한순간에 hurricane 내 안에 몰아쳐. Let's make it rain. I feel the thunder. 미친 듯 down down down. 더 거칠게 적셔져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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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Feeling it deep inside of me. Your love is like electricity. It's shocking the way you're bringing me to life. 내 스친 예감이 거세게 내 몰린 감정이 날 집어삼켜 폭우로 난 덮쳐. When I feel the thunder. 아무 거침없이 날 해친.
아, 근데 춤이 정말 어렵네요.
엄청 힘듭니다.
근데 너무 카리스마 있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나는 뛰어나가서 같이 출 뻔했어. <laughs> 난 춤을 잘 못 추는데 너무 박진감 넘치고 너무 흥이 넘치니까 막 들썩들썩 하는 거야.
흥이 넘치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했어요.
자, 그럼 CIX의 천둥 같은 기운을 받아서 본격적으로 CIX를 파헤치도록 할 텐데요. 지금부터 여기 계신 선생님들이 한 분씩 CIX라는 팀에 대한 비밀을 밝히고 미래까지 말씀해 주겠습니다.
근데 저는 뭐 안타깝다라는 말, 뭐 내용이 좀 많이 생각났어요. 왜냐하면 실력들은 다 너무 좋고 분명히 이렇게 빛이 날 원석인데 이 원석이 아직 닦여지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운이 그만큼 따라주지 않은 거예요. 본인들한테 실력에 비해서 빛을 발하지 못하고 있다. 그러시거든요. 그러니까 나오는 대로 말씀드릴게요.
네.
무조건 다 잘 된다고 할 수는 없잖아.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그대들이 모자란 게 아니고 그대들이 빛이 빵 하게 나올 그 때가 안 달았다라고 하시는데 그 이름 자체가 굉장히 뭐 훌륭하고 의미도 좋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이름이 너무 세요. 이 그룹 이름이. 너무 그룹 이름이 너무 강하고 뭐 애칭이나 다른 식으로 많이 불릴 거예요.
이름을 바꿔야 되구만. 아, CIX.
예, 본인들 팀명이.
아, 그쵸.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운이 그래도 다 와서 좀 터지는 시기가 분명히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1, 2년 세월이라고 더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싹이 나오는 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싹이 나무가 돼서 열매가 되는 시기는 조금 기다려야겠지만 아주 뿌리가 썩어서 없어질 일은 없다 그래요. 그러니까 좋은 기운이 분명히 있으니까 운이 조금 모자라요.
이름을 지금 바꾸면 될까요?
늦지 않았어.
감사합니다. 네.
팀 자체가 약하다는 게 아니라 너무 다재다능한 사람들이 다 모여 있는데 그 이름이 딱 뭔가를 막고 있는 느낌? 또 어느 정도 들었어요. 일각에서는 배우 같은 느낌도 많고 일각에서는 가수, 일각에서는 모델, 굉장히 다양한 느낌들이 다 모라일체가 되면서 만들어진 사람이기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 각자 다른 기운들을 가지고 만들어진 이 팀의 전체적인 기운은 제가 봐도 매우 훌륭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무당인 저로서도 뭔가 박수가 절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서 2025년에 해가 바뀌면서 팀 내 앞으로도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본인들끼리 브이로그 같은 걸 좀 더 많이 찍었으면 좋겠어요.
더 많이 찍어서 좀 많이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을 많이 최대한 알렸으면 좋겠고 각자 가지고 있는 역량들을 좀 많이 뽐내는 시간들을 더 많이 가지면 이 사람들에게 정말 가면 갈수록 이롭겠다 생각이 들고 사실은 올해가 2025년이 되기는 하지만 올해 2025년만 볼 게 아니라 6년, 7년, 8년 앞으로 한 3년 정도의 시기를 보면 아, 이 사람들이 분명 이름 나겠구나. 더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는 거를 느꼈기 때문에 앞으로가 굉장히 응원되고 기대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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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을 바꾸면 뭘로 바꾸면 좋을까요?
이름이 좀 세긴 해. 항상 기억하시는 분들이 이제 CSI, CIS 이렇게들 기억하시더라고요.
아, 저희 원래 사실 CIX 말고 원래 후보가 하나 더 있었어요. 그 반월소년이라고.
반월소년.
그거랑 요거 둘 중 하나.
그것도 아니죠. 그것도 아니죠.
그것도 아니에요.
그건 아니지.
그랬었습니다.
네.
그냥 쳐다보니까 이 그룹이 좀 변화가 오면서 한 두 번 있지 않았겠나. 이렇게 어떤 기운 자체가 이 지금 조합을 어느 정도 잘 이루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전생과 죽음의 세계와 현생의 세계, 지금 2025년도에 을사년의 이 세계에 뭔가 맞아 들어가는 시기가 25년도부터 뭐 서서히 이루어지지 않겠나 이제 그렇게 보여지고요. 조금 더 네 분이 완벽하게 합을 맞추도록 서로 사랑하고 서로 아껴주고 서로 그렇게 좀 더 하는 것이 팬들한테도 보여지고 시청자에게 보여진다면 빵 터지지 않겠나 그런 거가 좀 느껴졌어요.
감사합니다.
사랑해, 사랑해.
사랑, 사랑해, 사랑, 사랑.
한잔 하자 끝나고.
네.
저는 굉장히 네 분을 보면서 아우라가 너무 너무 멋있게 보여요. 자신감. 굉장히 노력하고 애쓰시는 분들인데 뭔가가 조금 따라주지 않는 기운이 되다 보니까 내가 잡고는 싶은데 잡아 당기는 끈이 오기는 오는 것 같은데 손에 아이런하게 잡히니까 거기서 조금 뭔가가 좌우자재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쫓기지 마세요. 쫓기는 부분이 너무 많아. 밑에 후배들 따라오는 거는 걔네들은 그냥 따라오는 애들이야. 거기서 너무 많이 쫓기다 보니까 급한 마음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내려놔야 돼요. 제가 지금 세 번째 보거든요, 아이들을. 세 번째 보는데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정말 멋있어. 그리고 살아있어. 용암이 끓는 기운을 내가 많이 느꼈어요. 내가 쓸 수 있는 기운을 갖고 그냥 한번 자신 있게 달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제하지 마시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볼 때 변화가 좀 많았었어요. 뭐 사무실을 이사를 했다거나 내 집에 변화가 좀 들어왔다거나 그 변화가 오면서 큰 기회가 같이 왔어요. 그래서 그 큰 기회를 놓쳤어요. 이 변화에 적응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 순간에 그걸 놓치다 보니까 이 큰 기회를 못 잡아서 조금 주춤했던 시기가 있단 말이에요. 운때가 안 맞았던 거지. 그러니까 기회가 너무 빨리 와버렸던 거예요. 근데 올해 그 기회가 한 번 더 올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팬분들이 봤을 때 단체로 놓고 보는 게 아니라 각자 솔로를 놓고 봐요. 저 오빠는 뭐 어쩌고 저 오빠는 뭐 어쩌고 그 색깔을 보는 것 같아. 그런 부분들을 잘 보완을 하면 이게 많이 좀 확장이 되겠다. 그리고 뭔지 모르게 뭔 무대예요. 그 무대로 인해서 해외에서 상을 받을 것 같아요. 올해. 근데 그게 좀 그거 하나만 터져도 그것 또한 나한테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다.
자, 이렇게 CIX에 대한 저희 5명의 예언을 들으셨는데 CIX 여러분 어떠셨어요?
진짜 처음으로 약간 그 무당 선생님들을 뵙는 거라 되게 신기하고 뭔가 계속 소름 돋는 느낌. 그래서 좋네요.
안 무섭죠?
무섭진 않습니다.
저는 뭔가 살짝 좀 무섭네요. 약간. 근데 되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올해도 멤버들이랑 같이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때까지 있었던 뭔가의 그런 뭐 변화가 있었다든가 그런 일들을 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미래 예언도 해주시니까 되게 신기하면서도 뭔가 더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열심히 하면 그래도 뭔가 좀 더 잘 될 수 있겠구나라는 희망이 더 생긴 것 같습니다.
이제 뭐 단체 점상도 봤으니까 빨리빨리 본론으로 들어가야지.
그래.
팀도 궁금하겠지만 솔직히 각자의 어떻게 될지 그게 제일 궁금할 것 같아요.
네.
맞죠?
맞습니다.
네.
중요하죠.
제일 궁금하죠?
맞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CIX 멤버들을 파헤쳐보고 개인적인 궁금증까지 해결해 드립니다. 아이돌 성지순례 제2코스 갓개 점사.
내가 본 거울 속에 내 물음에 널 허락한다면
크고 좋은 집에서 가족들하고 이렇게 다 같이.
2년자가 없어요. 끝났어요.
장이 진짜 안 좋아요. 완전 심합니다.
아팠던 전생의 기운을 다 버려야 되는데
꼭 조심해라 뭐 이런 거 있어요.
28 정도가 되면
수명을 단축합니다.
배우로서 캐릭터를 연기하는 거다 보니까
악역으로 보이는데 치지 말고 하십시오.
얼굴에 도화도 많고.
직접적으로 들어보는 건 처음인데
딴 길을 갈 것 같습니다.
저요?
연예계는 계속 하고 있는 거죠?
진짜 인기가 많은 사람이거든요.
귀신도 많이 있나요, 주변에?
그럼요.
어휴, 참 못 자겠다 오늘.
<laughs>